집은 밝을 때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햇빛이 잔디에 비쳐서 반짝거리기도 하고 조경이나 외관은 본연의 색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보통은 날 좋을 때 촬영을 하죠. 그런데 오늘 소개할 곳은 조금 특별함이 있네요. 먹을 풀어놓은 듯한 흐린 하늘에 집과 조경은 한편의 수묵화처럼 잘 어울립니다. 선이 곱고 선명한 외벽과 꽉 찬 듯 여백이 있는 조경은 왠지 흐린 날 촬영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피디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이 없는 동네죠. 동탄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일반 단독주택보다는 고급 단독주택에 가까운 집입니다. 공사비를 높여서 집과 조경이 우수한 편입니다. 샘플 타입도 있지만 개인별 맞춤 시공이 가능한 곳이니 나만의 특별한 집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주차장이 아닙니다. 주차장은 벙커형으로 따로 있으니 안심하세요. 외관을 살펴보면 중목구조답게 전부 세라믹 사이딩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색은 두 가지 톤을 사용했는데 어두운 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밋밋하지 않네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일반 단독주택 단지와는 달리 공사비를 높게 측정해서 고급주택 단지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도 조경도 다른 곳들보다는 신경을 쓴 게 느껴집니다. 정원 주변으로 큰 수목도 여러 그루 심어져 있고요. 돌도 잔디마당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은 도시가스가 인입되지 않은 지역으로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쪽과 연결된 마당이 있어 동선상 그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쪽이 남향입니다. 지대가 높아 계단식으로 토지가 늘어서 있는데 앞집이 들어오겠지만 조망과 채광은 괜찮은 곳입니다. 출입문 옆쪽으로 데크가 설치된 중정이 있습니다. 테이블을 놓고 커피를 마시면 이곳은 카페보다 더 커피가 맛있는 공간이 됩니다. 앞쪽 정원은 이국적인 분위기입니다. 작은 분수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조경은 흔하지 않은 스타일이라서, 그리고 군데군데 화단도 수목도 돌까지 여기가 샘플하우스여서 이렇게 꾸며진 게 아니라 최소 이 정도 조경은 해준다고 합니다. 단지가 갖춰진 모습이 기대가 되는 곳이네요. 지대가 높다 보니 단지가 전체적으로 자세가 좋은데요. 반면 단지로 들어오는 진입로는 폭도 넓고 경사도 완만하고 불편함이 없습니다. 아참! 다른 단지와는 달리 정비가 잘 돼서 여기가 아닌가 하고 돌아갈 뻔했습니다. 안쪽에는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반할 것 같은 중정이 지하에 숨겨져 있습니다. 빨리 내려가서 소개하고 싶네요. 그리고 반대편이 아까 보여줬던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정원 부분입니다. 정원도 볼거리가 많아 촬영이 즐겁습니다. 현관으로 가기 전 비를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전실을 구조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현관은 신발장이 넉넉합니다. 양쪽으로 여덟 칸 정도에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벤치 수납장에 픽스창까지 너무 좋네요. 주방과 거실은 엘디케이 구조입니다. 거실은 창을 키우고 면을 줄였으며 메인등 대신 다운라이트와 간접등을 사용하여 미니멀리즘한 인테리어 스타일로 연출했습니다. 그래도 밋밋함을 피하기 위해 마루는 강마루를 이용해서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을 했네요. 일 층 면적이 스물여섯 평으로 주방과 거실뿐이니 공간은 좁지 않습니다. 주방은 식탁 자리를 따로 만들지 않고 넓은 아일랜드 식탁 주변으로 선반을 만들어 식탁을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이 집은 디자이너가 직접 거주 목적으로 본인에 맞게 설계했다고 하니 스타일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싱크대는 브랜드 제품이 아닌 자체 맞춤 가구로 시공됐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보면 마감이나 질감이 굉장히 우수했습니다. 그리고 전기 레인지와 오븐만 기본으로 제공되고 다른 옵션들은 선택사항입니다. 세탁실은 딱 세탁만 가능한 공간으로 수납은 선반을 만들어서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이 주방과 거실이 작게 느껴진다면 중정과 함께 사용해보세요.
주방 쪽에는 야외 테이블을 설치해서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해보세요. 한 번씩 이 자연과 함께하는 식사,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거실 쪽에는 차를 마시며 함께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사용해보세요. 거실은 티비만 보는 공간일 뿐 부족하지 않습니다. 일 층에 커다란 화장실이 있는데요. 불필요한 화장실 수를 줄이고 층별로 딱 하나씩만 있습니다. 화장실은 건축가나 디자이너가 이 집을 어떤 그레이드로 보냐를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됩니다. 완벽한 공간이 분리된 건식 세면대와 대나무를 이용한 유리벽, 절개가 최소화된 폭이 넓은 타일과 매립된 수전은 미니멀한 이 집 분위기와 잘 맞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벽면의 무드등은 마음에 들지만 멀버우 계단은 조금 성의 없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다른 대안이 없었을까요? 이 층은 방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간방입니다. 공간도 여유있고 채광도 좋습니다. 이곳의 창호는 전부 독일식 시스템 창호를 사용해서 단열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 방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이 타입의 설계는 삼 인 가구에게 적합해 보이네요.
이 층도 일 층과 같이 양쪽으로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이 있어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난간으로 강화유리 난간을 설치하면 이 개방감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을 소개할 건데요. 특이하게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네요. 안방은 가벽을 세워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깔끔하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 벽이 꼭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침실 공간은 기본적으로 공간이 넉넉합니다. 큰 침대 이외에도 협탁, 수납장을 놔도 부족하지 않네요. 그리고 확실히 가벽을 세워서 아늑하긴 합니다. 가벽에는 티비와 그 옆쪽으로 작은 에탄올 난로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난로가 요즘에는 많이 보이네요. 한쪽 면은 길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양쪽에 있어 온 가족의 옷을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작은 화장대도 설치되어 있네요. 부부 욕실도 일 층 욕실과 비슷합니다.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분리하고 커다란 욕조에 커다란 창을 디자인해서 우아한 욕실을 연출했습니다. 이 변기 쪽에 마루를 사용한 건 호불호가 있으니 선택하시면 됩니다. 부부만 사용하는 작은 베란다는 한 번씩 바람을 쐬기에 좋습니다.
이제 일 층, 이 층 소개는 다 해드렸습니다. 지하 공간으로 가볼까요? 일 층을 지나서 지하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집으로 바로 연결된 구조를 찾으신다면 이제부터 잘 봐주세요. 지하에는 멀티룸이 있습니다. 먼저 계단 밑 공간은 기역자 모양으로 수납이 넉넉합니다. 멀티룸 공간 역시 외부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바나 보조주방 설치가 가능하도록 설비공사를 완료해놨습니다. 주차장은 밖에서부터 다시 설명드릴게요. 주차는 벙커형으로 오버헤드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차량은 두 대가 가능한데 안쪽이 생각보다 깊어서 오버헤드를 오픈할 경우 추가적인 주차가 가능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주차 후 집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쪽에는 지하 중정 공간이 있는데요. 이런 설계 너무 좋네요. 그리고 대나무 화단과 석재데크 중정은 멀티룸과 함께 사용한다면 가장 프라이빗한 공간이 됩니다.
거실에서 연결된 중정, 주방에서 연결된 중정, 그리고 멀티룸과 정원에서 연결된 중정까지 이곳은 공간과 공간의 분리와 연결에 대한 고민이 충분히 담긴 집입니다. 한마디로 멋지네요. 늘 공장에서 찍어낸 듯한 집만 보다가 개인이 설계한 듯한 집을 봐서 촬영 내내 즐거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그럼 이곳의 기본적인 내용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총 스물여덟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 년을 목표로 하는 주택이죠. 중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연녹지지역이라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샘플하우스 기준 대지는 총 백팔십 평에 전용대지가 백오십 평, 실내 면적이 일 층 스물여섯 평, 이 층 스물네 평, 멀티룸 열 평에 벙커 주차장이 열여덟 평 추가돼서 총 칠십팔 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 상하수도는 직관으로 되어 있는데 정화조는 개별로 사용해야 합니다. 분양가는 약 십억 정도 되고요. 맞춤 설계이기 때문에 팔억 오천에서 십이억 정도까지 시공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토지는 삼백구십만 원, 건축비는 팔백만 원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팔백만 원 안에는 부가세와 설계비, 감리비가 전부 포함되는 내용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현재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장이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단독주택을 꿈꿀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